우이. 예. 예. 와. 야. 진짜 멋있는 광경 나오네.
네.
이야. 이게 뭐야, 우와. <laughs> 야, 이런 건 진짜, 이런 건 진짜, 와.
걔네들 하나 찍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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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예, 이야, 우와, 예, 멋있다.
뽑아줘.
진짜 멋있다. 예. 애들아, 너네들도 일로 와서 저거 봐봐라.
아, 멋있다, 멋있다, 멋져.
진짜 이렇게 멋있는 거 처음이야.
연주대가 아니에요.
응.
연주대 한 고개만 더 가면 돼요.
야, very good. 멋져, 멋져. 야, 진짜 너무 멋있어. 응. 이야, 끝내준다.
멋지다.
예.
내가 올라갈까 그럼?
오, very good.
여기 한 사람밖에
멋있습니다. 야, 진짜. 야,
형 밑으로 가.
야,
양쪽에서 막 집.
네, 야, 사진 찍는 모습도 멋있어. 오, 진짜 멋있어.
야, 이것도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 이거.
어, 응. 야,
이런 건, 이런 건 어디 가서 못 봐.
아니,
완전 멋있습니다.
야, 저, 아니, 야, 저 구름 속에 내 모습이 비치는 거야. 이렇게 그림자로. 오, 어?
와, 봐봐.
저 그림자로 내 비, 비치는 거 봐.
나 봐.
이야, 이야, 거기는 진짜 뭐, 이야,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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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아, 멋있다.
응? 야, 이 구름 봐요. 구름, 구름 움직이는 거 봐. <laughs> 어? 자, 응?
가만히 있어. 일로 와. 이쪽으로.
야, 너무 멋있어. 끝이야, 꽃. 야,
햇불 바위, 햇불 들어서.
그러네. 햇불바위네.
응. 우리가, 우리가 이름 짓게 달린 게 우리가 마음속으로 느꼈을 때.
아, 예. 와, 음. 야, 저기 해가 달 뜬 것 같아. <laughs> 구름에 저기 돼가지고, 어?
진짜 멋있다, 멋져, 멋져.
달 뜬 것 같아.
음, 멋져, 멋져. 응?
참, 저거 봐. 달 같아, 달. <laughs> 어?
또 이유는, 응.
야, 구름 움직이는 거 봐.
또 여기 또 틀리잖아.
이건 뭐,
구름 따라 흐르고, 여기 또 틀리잖아.
뭐,
위쪽에는.
이쪽은 참, 대조된다, 대조돼. 아, 진짜. 에?
너무 멋져. 너무.
구름이 올라오는 거 봐, 저기서.
응. 구름 올라오는 거.
예.
이거 봐.
이야, 그림이다.
햇불 바위. 우리가 햇불로 보이면 햇불인 거야.
에? 야, 에?
멋지다.
오늘 희한한 장면 많이 보네.
에?
그러니까,
저 달 해 보이는 거.
어, 어, 지금 해가 <laughs> 너무 멋있어. <laughs> 저렇게 해가지고 구름 껴가지고 구름이 쫙 지나가는 게 보여. 참, 여긴,
너무 이뻐, 해가 오늘.
예,
오늘 해는.
해가 떴다가 구름 졌다가 안개 껴서 없어졌다가, 와, 이건 저, 저번 주인가 해병, 해명산에 갔을 때와 이 그 모습이 너무 다르면서도 너무 멋있어. 이 구름 봐. 아, 헤어리 치는 거 봐. 이 구름 헤어리 치는 거 봐. 어? 이 구름 헤어리 치는 거 봐요. 여기.
음.
이야, 이거 봐요. 이야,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음, 기가 막히다. 이건 이런 그림을 어디서 봐? 대한민국에서나 보지. 이야,
떨어져 나간 산 위에서.
야, 완전 안개다. 안개가 아니라 구름이죠. 가까이서 우리가 보니까 안개지. 밑에서 보면 구름이지. 운무야, 운무. 와, 구름, 구름. 운무. 야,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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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멋있어. 진짜 멋있어. 너무 멋있어. 야, 연타석 운명이 이거 완전히. 야.
이런 풍, 와,
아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러네.
안 보여.
저 앞에 있는 산이 안 보이잖아.
안 보여.
예.
정상인데 안 보여.
예. 이야. <laughs> 이야. 와.
안 보여, 안 보여. 야구 뭐고 아니 안 보여.
구름 속에. <laughs> 응? 진짜.
너무 멋지다.
음. 아, 진짜.
뒤에서 내려와.
예. 아, 여기 거기지?
어? 이쪽으로 와.
엄청 그거 빡세게 어, 오를 저기 하는데.
이쪽으로 많이 내려와. 아,
조심하세요. 어이구야, 여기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너무 멋있다. 에? 좋아. 굿이야.
예. 어, 예?
보여? 와.
야, 진짜 구름 속이야. 터널이야, 구름 터널.
그쪽도 멋있네.
저 뒤에서 찍어봐.
예.
그래서 와, 멋있다.
오, 그러네.
뒤도 한번 보여요. 완전 멋있어.
음. 그러네. 야.
자, 이제 빨리 와.
예.
시간 없어. 일곱 시 다 됐어. 빨리 와. 가. 정상 다 왔어.
야, 구름 거치고. 응?
와, 멋지다, 멋져.
저 밑에서 구름 거치고.
우리 옛날에 이거 다니든가.
예.
옛날에 이거 잡고 다녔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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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저번에 왔을 때 일로 내렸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일단지. 밑에 봐.
예.
어?
예. 발.
이게 해가지고, 일로, 일로 내려가고 또 일로 내려가고.
다 발. 예.
응? 옛날에 그러고 다녔어.
저 불, 발, 밧줄 잡고.
응? 응. 아, 여기 봐봐. 멋지다. 야, 이건 뭐, 여기 이렇게 끝내주는구나.
야, 또 싹,
아, 여기서 저 위에서 사진 한번 찍으면 멋지겠다. 이, 너무 멋있다, 밑에.
뚝 숙이고. 야, 구름 거쳐가지고.
아, 너무 멋져.
음, 너무 멋있어. 오, very good. 응, 야, 이거 봐.
와,
예.
산에는 마음이 있어 산사나이의 보금자리 너 없이 못 산 사람은요 산사나이라고. 너 없이 못 사는 사람은요
진짜 멋지네.
아이, 다 왔네.
산사나이라고.
응? 이제 보이지?
어떤 바보가 산사나이 미친놈이라 욕을 했소.
여기. 와.
그러나 산사나이는요
아, 너무 멋져, 너무 멋져, 너무 멋져. 응? 너무 멋져.
그러나 산사나이는요
올, Good, good.
어?
와.
그 뒤에, 뒤에.
예.
안 보여.
야.
아가씨들의 유혹에요 아가씨들의 마음은요
자, 야. 거기는 어쩔 수 없이 바위 타야 됩니다.
아가씨들의 마음은요 산날씨와 같소이다.
이야. 자, 조심. 조심, 조심. 예.
아가씨여 못 기다리고 산에 올라와 보시구려.
예.
산사나이가 지어놓은 밥맛이나 보시구려.
뛰어.
산사나이가 지어놓은 밥맛이나 보시구려. 산사나이여 잊지 마오 산사나이의 목적을요.
좋고.
산사나이의 목적은요 저 높은 산수.
야, 멋있고. 예. 예.
산사나이의 목적은요 저 높은 산수.
멋있다.